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나요? 내가 아직도 아내를 설레게 만들 수 있을까? 결혼한 지 몇 년 혹은 몇십 년. 같은 공간에 함께 살고 있지만 대화는 줄고 스킨십은 습관처럼 건조해져서 어느 날 문득 서로가 그냥 동거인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근데 말이죠. 진심으로 말씀드릴게요. 관계를 바꾸는데 꼭 큰 변화가 필요한 건 아니에요. 정말 사소한 변화 하나만으로도 그녀가 당신을 바라보는 눈빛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제가 상담하면서 수많은 부부를 봤거든요. 그리고 놀랍도록 똑같이 반복되는 패턴이 있어요. 남자들이 거의 다 놓치는 너무 단순하지만 핵심적인 포인트. 바로 아내의 아랫배예요. 배꼽 아래 치골 윗부분. 딱 그 손바닥 하나만한 공간 말이죠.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 부위를 그냥 스쳐 지나가요. 아니면 손을 대더라도 은밀한 부위 근처로 바로 직행하거나 너무 성급하게 뭔가 하려고 들죠. 근데 아랫배는 단순히 배가 아니에요. 자궁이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 감각을 관장하는 신경들이 몰려있는 여성에게 아주 중요한 감각의 핵심이에요. 그런데도 이 부위를 5분 이상 제대로 만져주는 남자? 거의 없다고 봐도 돼요. 그래서 이걸 진짜 제대로 해주기만 해도 여자는 놀라운 반응을 보여요. 천천히 손바닥으로 따뜻하게 감싸듯이 쓸어주고 손가락 끝으로 나선 그리듯 부드럽게 돌리거나 입술로 가볍게 스치듯 지나가는 거예요. 여자는 그 터치만으로도 온몸이 서서히 반응해요. 피부가 예민해지고 숨소리가 달라지고 몸이 뜨거워지기 시작하죠. 마치 시동 거는 것처럼요. 그런데 남자들은 대부분 이 시동 단계를 건너뛰어요. 그냥 바로 넣는 거에만 집중하죠. 말 그대로 시동도 안 켜고 엑셀 밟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차가 움직이겠어요? 여자 입장에선 부담스럽고 갑자기 몸을 움츠리게 돼요. 제대로 된 스킨십을 아는 남자 정말 드물어요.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원하는 게 있어요. 천천히 달아오르고 기대하고 몸이 열리는 그 과정. 배꼽에서 시작해서 천천히 내려오면서 옆구리로 빠졌다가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는 그 흐름. 가끔은 손이 아니라 입김만으로 자극하는 것도 큰 효과가 있어요. 이게 바로 첫 파도예요. 여자의 흥분은 계단처럼 퐁퐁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밀려오는 파도처럼 천천히 그리고 점점 커져요. 이 첫 파도를 제대로 만들어주면 그 다음은 말 안 해도 알아요. 몸이 먼저 반응하니까요. 같은 아내라도 20년을 함께 살았어도 지금 이 순간부터 완전히 다른 여자로 다시 만나게 될 수 있어요. 다만 그걸 열 열쇠는 느긋함과 섬세함에 있어요. 성급하게 굶주린 짐승처럼 달려들지만 않으면 당신은 그날 밤 아내에게 완전히 새로운 남자로 기억될 거예요. 여자의 몸은 시간이 걸려요. 근데 그 기다림의 시간이 결국엔 당신에게 상상도 못할 만큼의 강렬한 쾌감으로 돌아올 거예요. 지금이라도 괜찮아요. 그 손 오늘 밤부터 아랫배 위에 살포시 올려보세요. 아마 내일 아침 당신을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이 달라져 있을 거예요. 근데요, 아랫배 터치만으론 솔직히 부족해요. 그건 그냥 시작일 뿐이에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야 관계가 정말 달라지거든요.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자주 듣는 하소연이 뭔지 아세요? 남편 손이 너무 약하대요. 마치 아내가 깨질까봐 겁나는 사람처럼 유리잔 다루듯이 조심조심 살살 건드리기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이 진짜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단순히 부드러운 손길? 그건 애기들 안아줄 때나 필요한 거고, 여자들은 그 손에서 확신을 느끼고 싶어 해요. 내가 지금 이 사람한테 완전히 맡겨도 되겠구나 싶은 말 없는 믿음 같은 거요. 허벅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다리의 일부라고요? 절대 아니에요. 여자한테 허벅지는 가장 깊은 곳으로 가는 관문이에요. 그리고 동시에 가장 예민하고 가장 보호받고 싶은 자리이기도 하죠. 그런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거길 그냥 스치듯 지나가요. 살짝 쓸어내리고 마는 정도? 그걸로는 아무 반응도 못 얻어요. 진짜 중요한 건 손의 압력이에요. 양손으로 허벅지를 감싸쥐고 엄지로 안쪽을 천천히 눌러주면서 바깥쪽으로 서서히 벌려보세요. 이때 힘은 너무 약해도 안 되고 너무 세면 여자 입장에선 긴장돼요. 적당한 힘으로 마치 반죽을 주무르듯이 지그시 천천히 압을 조금씩 더해가며 다뤄보세요. 그러다 보면 여자 몸이 아주 미세하게 떨리는 순간이 올 거예요. 그게 바로 열리는 신호예요. 한 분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남편이 처음으로 그렇게 허벅지를 꽉 잡고 천천히 벌렸을 때 무서운 동시에 묘하게 안심이 됐다고. 자기 몸을 완전히 맡겨도 되겠다는 느낌이 들었다고요. 그게 핵심이에요. 여자들은 망설이지 않는 자신감 있는 터치에서 깊은 안도감을 느껴요. 그리고 이때 눈을 마주쳐 보세요. 지금 내가 너를 어떻게 만지고 있는지, 너의 반응을 하나하나 지켜보고 있다는 그 시선. 그거 하나만으로도 여자들은 미쳐버려요. 단순히 몸만 만지는 게 아니라 내 존재 자체를 인정받고 있구나 하고 느끼거든요. 허벅지를 제대로 다루는 것만으로도 관계 전체가 달라져요. 왜냐하면 몸이 열리기 전에 그 과정을 통해 마음이 먼저 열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말해요. 서두르지 말라고. 허벅지 하나만 제대로 만져도 10분은 필요하다고요. 그 10분이 아까워서 대충 넘어가면 나중에 30분을 해도 서로 별로예요. 하지만 그 10분을 제대로 써보세요. 그 뒤에 오는 시간은 정말 마법처럼 바뀔 거예요. 그녀가 오랜만에, 아니 어쩌면 처음으로 당신에게 완전히 열리는 순간이 될 수도 있어요.
허벅지를 제대로 다뤘다면 그 다음은 뭐냐고요? 바로 거기서 대부분의 남자들이 실수를 해요. 흔한 패턴이죠. 오, 이제 반응 오네? 싶으면 바로 중심 쪽으로 돌진하려 해요. 근데 그건 정말 조급한 거예요. 여자의 몸에는 하나 더 숨겨진 스위치가 있어요. 평소엔 의식도 못하는, 근데 자극만 제대로 하면 전기가 확 도는 자리. 그게 바로 무릎 뒤쪽 오금이에요. 무릎 뒤? 하고 고개를 갸웃할 수 있는데요. 한번 해보면 진짜 알게 돼요. 그 부위를 부드럽게 쓰다듬거나 입술로 천천히 훑어주기만 해도 여자는 순간 숨이 멎는 느낌을 받아요. 제가 아는 어떤 여성분은 남편이 처음으로 무릎 뒤를 핥았을 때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질렀대요. 근데 그게 무서워서가 아니라 몸 안에서 뭔가 확 터진 느낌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30년을 같이 살아도 그런 감각은 처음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얹어볼게요. 발목부터 종아리까지 손으로 천천히 쓸어 올리는 거예요. 이때 손톱을 살짝 세워서 긁듯이 올라오면 더 짜릿하죠. 예상 못한 자극에 여자들은 훨씬 강하게 반응해요. 항상 똑같은 터치, 똑같은 루틴? 그거 여자들 속으로 한숨 쉬어요. 새로운 자극, 낯선 느낌, 그런 변화가 여자의 감각을 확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부위로 넘어가야죠. 근데 여기도 대부분의 남자들이 제대로 못 다뤄요. 바로 엉덩이 둔부예요. 이 부위 여자들이 얼마나 신경 쓰고 아끼는 곳인지 아세요? 자신감의 상징이기도 하고 누군가 거길 정성스럽게 다뤄주면 존중받는다는 느낌까지 들어요. 근데 현실은 그냥 손으로 한번 잡고 끝. 그러니까 반응이 없는 거예요. 엉덩이는 감싸듯이 잡고 원을 그리듯 천천히 주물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엉덩이와 허벅지가 만나는 경계선. 그곳을 엄지로 눌러보세요. 그 자리 여자들이 평소엔 의식 못하지만 막상 누가 정확히 건드리면 전신에 소름이 도는 부위예요. 터치의 리듬도 중요해요. 꽉 쥐었다가 풀고 때로는 살짝 때리듯이 탁탁 치기도 하고 다시 부드럽게 쓰다듬고 뭐가 다음에 올지 모르는 그 감각의 흐름이 여자들을 미치게 만드는 거예요. 어떤 부부는요. 남편이 처음으로 제대로 만지기 시작한 날 아내가 갑자기 확 달라졌대요. 그전까진 늘 수동적이었는데 이젠 먼저 손을 잡고 먼저 끌어안고 심지어 먼저 리드하기도 한다고요. 이게 바로 여자가 마음까지 열리는 순간이에요. 근데요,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집중이에요. 스마트폰 한 손에 쥐고 건성건성. 그건 그냥 마사지고 아무 의미 없어요. 진짜 중요한 건 당신이 지금 그녀에게 온전히 몰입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숨소리, 떨림, 체온의 변화. 그 미세한 반응을 놓치지 않고 따라가는 거. 여자들은 그걸 다 느껴요. 이 사람이 지금 나한테 완전히 빠져 있구나. 그 느낌이 들면 몸도 마음도 완전히 열려요. 그 순간이 오면요. 그녀는 예전과 전혀 다른 사람이 돼요. 그리고 당신도 처음 겪는 사랑을 다시 느끼게 될 거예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볼게요. 여자의 귀가 얼마나 예민한지 아는 남자가 과연 몇이나 될까요? 제가 수없이 많은 여성분들한테 들은 얘기가 있는데 귀에 숨결이 닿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는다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이걸 모르고 그냥 귓불이나 깨물고 말아요. 그게 아니에요. 귀는 그렇게 단순한 곳이 아니거든요. 귀 근처에는 엄청나게 많은 신경이 모여 있어요. 그래서 아주 작은 자극에도 온몸이 반응하는 거죠. 특히 따뜻한 숨결이 귓구멍 안으로 들어갈 때 여자들은 정말 이성을 잃을 정도로 흥분해요. 말 그대로 머리가 하얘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한 손으로는 귀를 자극하면서 다른 손으로는 가슴 아래를 천천히 쓰다듬어 주는 거예요. 가슴이 아니라 가슴 아래요. 명치부터 시작해서 갈비뼈를 따라 옆구리까지 마치 물결이 흐르듯이 손을 움직이는 거죠. 왜 가슴 아래냐고요? 남자들은 가슴만 만지면 여자가 좋아할 거라고 착각하는데 사실 가슴 아래쪽이 훨씬 더 예민해요. 특히 갈비뼈와 살이 만나는 그 경계선, 거기가 정말 민감한 곳이거든요. 살살 간지럽히듯이 만지면 여자들은 몸을 비틀면서도 더 해달라고 하게 돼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거예요. 귀에는 숨결을, 손으로는 가슴 아래를. 이때 중요한 건 리듬이에요. 숨을 내쉴 때마다 손도 함께 움직이는 거죠. 마치 하나의 악기를 연주하듯이 위아래가 서로 호응하면서 움직이는 거예요. 제가 상담했던 한 부부가 있었는데 남편분이 이 방법을 써봤더니 아내가 눈물을 흘렸다고 하더라고요. 감동해서가 아니라 너무 좋아서요. 20년 결혼 생활 중에 처음 느껴보는 감각이었다고, 왜 이제야 이런 걸 알려줬냐고 저한테 따지기까지 했어요. 사실 이건 테크닉의 문제가 아니에요. 얼마나 상대방의 몸을 섬세하게 관찰하고 있느냐의 문제죠. 귀에 숨을 불어넣으면서 동시에 그녀의 반응을 살피고 손의 움직임을 조절하는 거예요. 숨이 가빠지면 손도 빨라지고 몸이 긴장하면 손은 천천히 움직이고, 이렇게 위아래가 다른 자극을 동시에 받으면 여자의 뇌는 혼란스러워져요. 좋은 의미에서요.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죠.
그래서 결국 온몸으로 느끼게 되는 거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느껴지게 되는 거죠. 많은 남자들이 착각하는 게 한 곳만 집중적으로 자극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여자의 몸은 오케스트라예요. 여러 악기가 함께 연주할 때 비로소 아름다운 하모니가 만들어지는 것처럼 여러 부위를 동시에 자극할 때 진짜 깊은 쾌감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이제 정말 많은 남자들이 실수하는 부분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바로 타이밍이에요. 대부분의 남자들이 뭘 하냐면 여자가 조금만 반응을 보여도 바로 넣으려고 해요. 마치 기회를 놓치면 큰일 날 것처럼 서두르죠. 그런데 제가 단언하건대 이게 가장 바보 같은 짓이에요. 왜냐고요? 기다림이 주는 쾌감을 전혀 모르고 있으니까요. 제가 상담했던 커플 중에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남편이 항상 너무 빨리 끝난다고 고민하시는 부부였는데 너무 서둘러서 하니까 아내가 전혀 준비가 안 된 상태였던 거죠. 그래서 제가 한 가지만 바꿔보라고 했어요. 넣고 싶은 순간에 일부러 5분만 더 참아보라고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아내분이 직접 남편을 끌어당기더래요. 제발 지금 해달라고, 더는 못 참겠다고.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 여자가 간절히 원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이때 여자들은 정말 미쳐버려요. 왜냐하면 이미 온몸이 준비됐는데 마지막이 채워지지 않으니까 그 갈증이 극대화되는 거죠. 마치 목마른 사람 앞에 물을 놓고 안 주는 것처럼 그 간절함이 쾌감을 몇 배로 증폭시키는 거예요. 이때 약간의 장난을 쳐도 좋아요. 끝으로 입구만 살짝 건드리다가 빼고 또 건드리다가 빼고. 이러면 여자들은 정말 애가 타요. 몸을 비틀면서 더 깊이 넣어달라고 무언의 신호를 보내죠. 하지만 여전히 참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이 과정에서 눈을 마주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일부러 너를 애태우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러면 여자들은 약이 오르면서도 더 흥분해요. 이 남자가 나를 완전히 가지고 놀고 있구나. 하지만 그게 너무 좋다는 걸 느끼는 거죠. 제가 항상 말하는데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이에요. 그것도 중간중간 멈춰서 경치를 구경하는 그런 마라톤이죠. 너무 빨리 결승선에 도착하면 아무런 감동이 없어요. 하지만 충분히 애태우고 기다리고 간절하게 만든 다음에 도착하면 그 쾌감은 상상을 초월하죠. 단순히 시간을 늘리는 게 아니라 적절한 순간에 멈추고 기다리는 그 예술적인 감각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도 오늘 밤 한번 해보세요. 하나는 리듬의 변화, 그리고 다른 하나는 동시 자극이에요. 먼저 리듬부터 얘기해 볼게요. 대부분의 남자들 처음엔 나름 부드럽게 시작해요. 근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요. 한번 속도가 정해지면 그 다음엔 그 리듬을 끝까지 고집하죠. 마치 기계처럼 똑같은 박자, 똑같은 강도. 처음 몇 분은 괜찮아요. 근데 그게 5분, 10분 지나면 여자 몸은 지루함에 무뎌져요. 감각이 살아나긴커녕 그냥 멍해지는 거죠. 진짜 고수들은 절대 그렇게 안 해요. 리듬을 계속 바꿔요. 처음엔 아주 느리게, 그 다음엔 약간 빠르게, 그러다 갑자기 멈췄다가 한 박자 쉬고 다시 깊게. 이렇게 예측할 수 없는 흐름이 여자의 긴장을 풀기도 하고 다시 조이기도 하면서 감각을 더 깊고 넓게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강력한 기술이 있어요. 안쪽에서 원을 그리듯 회전하는 움직임이에요. 이건 진짜 효과가 커요. 직선으로만 움직이면 자극되는 부위가 항상 똑같아요. 근데 회전하면서 압력을 주면 내부 전체 360도 방향으로 자극이 들어가요. 여자가 평소엔 느끼지 못하던 지점까지 깨어나는 거죠. 어떤 여성분은 남편이 처음으로 그렇게 안에서 회전하듯 움직였을 때 전신이 녹아내리는 느낌이었다고 했어요. 이성을 놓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다고요. 그리고 여기에 동시 자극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말 그대로 무너집니다. 손가락과 입을 동시에 쓰는 거예요. 이건 고급 기술이에요. 하지만 제대로만 하면 여자는 1분도 안 돼서 절정에 도달해버려요. 포인트는 단순히 동시에 쓰는 게 아니에요. 리듬을 다르게 가져가는 거예요. 손가락은 깊고 느리게, 입은 가볍고 빠르게. 두 자극의 리듬이 엇갈릴 때 여자의 뇌는 완전히 혼란에 빠져요. 근데 그 혼란이 너무 좋다는 거죠. 몸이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모든 감각이 동시에 열려버리는 거예요. 어떤 분은 그러셨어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기가 통하는 느낌이었다고. 심장이 요동치고 현실감이 사라지는 순간이었다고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타이밍, 이게 핵심이에요. 아직 준비 안 된 상태에서 이걸 시도하면 자극이 아니라 부담이에요. 뻣뻣하고 불편하고 아프기까지 해요. 그래서 먼저 충분히 흥분한 상태를 만들어야 해요. 숨이 거칠어지고 몸이 스스로 다가오고 살짝 몸을 비틀면서 더 원한다는 신호가 보일 때 바로 그때 이 기술을 써야 해요. 그러면 여자 반응이 달라져요. 그날 밤의 기억이 진짜 평생 잊히지 않을 정도로 강하게 남을 거예요. 제가 확신해요. 이런 식으로 리듬 조절하고 동시에 자극을 줄 줄 아는 남자? 100명 중에 한 명도 안 돼요. 대부분은 그냥 본능대로 움직이죠. 빠르다고, 세다고, 깊다고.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걸 아는 순간부터 당신은 완전히 다른 클래스가 돼요. 그리고 아내는 속으로 이런 생각하게 될 거예요. 내 남편 대체 뭐야? 갑자기 왜 이래? 미치겠네. 그게 바로 여자가 평생 기억에 남는 밤이에요.